악여물 어떠하지?
아주 묽게 하는 거예요?
음.
안 오셔도 줄게. 아니 저런 걸 갖고 다닐 수가 그래? 덜어놔.
물, 물 쓸 때는 찬물로 쓰는 것보다 딱 미지근한 물을 쓰거나 약간 따뜻한 물로 쓰면 훨씬 나아요.
네. 네.
바림할 때. 최대한 부드럽고 넓게.
안녕하세요.
이런 느낌이거든. 어느 쪽으로 음영이 들어가는지 보이잖아. 그죠?
네.
응? 이런 정도로 해주면 돼요.
네.
알았지?
네.
부드럽고 넓게.
네.
연결이 자연스럽게.
네.
구성붓을 잘 다뤄야 돼.